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 일일 예, 목요일입니다. 아, 제가 아침에 이제 유월 시장 어떻게 되는가 올려드렸고, 지금 테마가 또 지금 하나 형성이 됐죠. 그죠? 어제 전기차 충전 관련한 종목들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 바람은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그죠? 수익 구조를 잘 형성한 후에 여러분들께서 이데일리온에 유료 가입을 하는 게 저는 제 목표고, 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목표는 뭐냐? 천만 원으로 삼 년 안에 삼십억을 벌게 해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제부터 저는 너무나 예, 각오가 그죠? 단단해졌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삼십억이 된다라는 거 저는 어제 우리 회원님들을 통해서 어, 봤기 때문에 어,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침에 오늘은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네 시 넘어서 일어났는데, 에, 이제 처음에는 세 시 반에 일어났는데, 아, 요즘 계속 조금씩 늦게 일어, 일어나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좀 늦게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충분히 한 삼십 분 정도 할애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오늘 요렇게 올리고 지금 이제 또 한 꼭지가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유료 회원님들이 오시면서 가장 내가 질문을 많이 받은 상담인 종목이 뭐냐면 이차전지거든요. 이차전지 이 금양하고 에코프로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 그 회원님들이 이제 이걸 전부 다 좀 비싸게 사가지고, 그죠? 어찌하오리까를 말씀을 많이 하는데, 금양은 제가 이제 아콘에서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이 테마라는 건 어떠냐면은 이 주가를 상승시킬 때는 어, 주가를 매집하는 기간이, 그죠? 일 년이고, 띄우는 기간이 일 년이고, 파는 기간이 일 년입니다. 세력들은. 물론 그것이 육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단축될 수도 있고 삼 개월, 삼 개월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은, 이 테마를 마-, 파동을 많이 낸 종목, 그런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금방 꺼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면서 요러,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결국에는 어떠냐면 그 라인에서 더 이상 못 갈 때 툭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금양 같은 경우는 이미 깨져 버렸지만은 이차전지 중에서 물론 이차전지가 나쁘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 보면은 이차전지도 이제 거기서 뭡니까? 지금 이제 충전 관련한 이렇게 테마가 바뀌듯이 지금 배터리에서 충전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이 사실 이 이차전지는 또 그러다 보면 차, 차가 가벼워야 되잖아. 그 차량 경량화라든지 뭐 이런 테마들이 형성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지금 배터리가 지금 왜 그 저렇게 이제 이차전지가 저런 형태로 가게 되느냐면은 문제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배터리를 이제 예를 들어서 고장이 났을 때는 그거를 부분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 기계는 부분적으로 수리가 가능한데 배터리는 어떠냐면 전체를 다 갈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차의 생명력은 그 배터리 가격에 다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통째로 다 갈려고 하니까 어때요? 부담이 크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좀 개선이 되면은 또 이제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이차전지의 가장 핵심이 뭐였냐면은 배터리였기 때문에 이 뭐 대표적으로 금양 에코프로, 그죠? 그 외에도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뭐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똑같습니다. 둘 다 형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딱 지지하는 듯이 요렇게 보입니다. 요런 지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지지라는 거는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지지는 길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파동이 이렇게 나왔으면 지지가 짧고 올라가고 지지가 짧고 올라가고 이렇게 해야지, 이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지지가 계속 이렇게 늘어진다면은 어느 순간에 약간의 악재가 있으면 툭 빠져버리면은 밑으로 이렇게 툭 빠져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조금 심각한 정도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라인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 월봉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음봉이니까 이 월봉에서 오일선을 깬다든지, 그죠? 이 주봉에서는 이미 깨버렸잖아, 그죠? 깨고 지금 이 주봉에서 이걸 올라서야 되는데 못 올라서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이제 머적머적 하고 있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막 N자가 나오기를 바라지만은 그런 N자의 모멘텀이 지금은 그런 어떤 소재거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의 핵심은 뭐냐면은 요, 여기에 있는 지금 어, 얼마입니까? 백이십이 평선이라는 겁니다. 요거 오일선, 이십일선, 지금 이십일선도 지금 뭔가 데드 크로스가 나려고 하잖아. 그죠? 그 요, 요, 요런 부분들이 만약 여기서 어제 뭐 반짝이 해줬지만 요런 건 제가 볼 때 기술적 반등이란 말이에요. 그럼 자기들이 팔거나 팔기를 주는 그런 어떤 형태인데, 여기서 만약에 탁 밀려버렸다면은 저 이백일선까지도 각오해야 된다라는 거. 이거는 이제 기술적으로 보는 것이니까 정말 뭐, 어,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막 이렇게 팍 솟아나면은 어, 좋겠지만은 이런 긴 짱대 양봉이 솟아나서 모든 이평선을 팍 이렇게 뚫는, 그죠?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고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지금 줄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음, 이 종목의 월봉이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오일선을 깨는가, 주봉처럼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전략이, 예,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자, 성공 투자 하시고요. 어, 아, 제가 한, 한마디 놓쳤네요. 지금 보면은 대부분 보면 여기 칠십만 원 뭐 이렇게, 그죠? 육십만 원, 뭐 칠십만 원대 많이 사셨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벌써 뭐 천만 원 이상 백 주만 들어가도 손실이잖아. 그죠? 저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더 추가적으로 가지 않고 밑으로 밀린다면은, 현재 지금 예를 들어서 육천만 원이 오천만 원이 돼 있다면은, 저는 제 방송 들으면은 그 천만 원은 오천만 원 가지고 천만 원은 뭐 금방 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